술만 안 마시면 내 간은 건강할까요? 천만의 말씀입니다. 매일 건강을 위해 챙겨 먹던 그 음식과 습관이 사실은 내 간을 서서히 망가뜨리고 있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? 침묵의 장기인 간은 칠십 퍼센트가 망가질 때까지 비명조차 지르지 않습니다. 오늘은 우리가 몰랐던 간을 파괴하는 의외의 치명적 습관 세 가지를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는 바로 마시는 당, 액상과당입니다. 피곤할 때 마시는 주스나 탄산음료, 건강하다고 생각하셨나요? 과일을 씹어 먹지 않고 즙이나 주스로 마시면 섬유질이 사라져 고농도의 과당이 간으로 직행합니다. 간은 이 과당을 에너지로 쓰지 않고 바로 지방으로 바꿔버리는데요. 이것이 바로 술을 안 마셔도 생기는 비알코올성 지방간의 주범입니다. 밥보다 주스가 간에는 더 치명적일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. 두 번째는 한국인들이 특히 사랑하는 고농축즙과 엑기스입니다. 몸에 좋다는 칠, 양파, 헛개나무. 그냥 먹으면 식품이지만 고농도로 농축해서 장기간 먹으면 간에게는 독약이 될 수 있습니다. 실제로 칡즙을 먹고 급성 독성 간염으로 응급실에 실려오는 사례가 보고되기도 했으며 고용량의 양파 농축액이 간 조직에 손상을 입힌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. 천연이라고 무조건 안전한 건 아닙니다. 간은 들어오는 모든 것을 해독해야 하는 화학 공장이라는 점을 잊지 마세요. 마지막 세 번째, 이게 제일 위험합니다. 바로 술 마신 다음 날 진통제 복용입니다. 숙취로 머리가 아프다고 타이레놀 같은 Acetaminophen 계열 진통제를 드시나요? 알코올을 분해하느라 지친 간에 진통제가 들어오면 평소에는 무해하던 약 성분이 강력한 독성 물질로 돌변해 간세포를 파괴합니다. 전문가들은 이 행동을 두고 간에게 자살하라고 명령하는 것과 같다고 경고합니다. 음주 전후 스물네 시간 동안은 진통제를 절대 피하셔야 합니다. 간 건강을 위해서는 무엇을 더 챙겨 먹기보다 간을 힘들게 하는 나쁜 것을 빼는 것이 먼저입니다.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만 피하셔도 여러분의 간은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